세계 축구계가 최근 홍명보 감독의 손흥민 활용 방식, 과도한 출전과 피로, 누적 논란으로 들끓고 있는 가운데 또 한 명의 전설적인 인물이 전혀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품격과 문화에 대한 깊은 통찰이었습니다. 경기 후 분석 프로그램에서 아스널과 프랑스의 살아있는 전설 티에리 앙리가 갑자기 제작진에게 요청했습니다. 방금 경기 종료 휘슬 직후의 장면으로 돌려주세요. 그가 지목한 순간은 손흥민이 가나 대표팀의 오토 아도 감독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너는 장면이었습니다. 앙리는 화면을 지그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몇 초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 최고 수준의 겸손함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한국인의 품격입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기다림이라는 품격. 앙리는 손흥민이 아도 감독을 향해 걸어가는 장면에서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는 막 끝난 직후였고 손흥민은 주장 슈퍼스타 경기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누구든 그를 향해 먼저 다가가 악수하려 하고 기자들도 질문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그가 아도 감독 앞에 도착했을 때 감독은 심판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스타라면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은 상대의 대화를 끊고 먼저 손을 내밀거나 최소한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몸짓을 취합니다. 그게 현대 축구의 불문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멈춰 섰습니다. 상대의 대화가 끝날 때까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손짓도 없고 재촉도 없고 불편한 기색도 없었습니다. 앙리는 강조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이건 질서에 대한 존중이고 그 기량의 선수에게서 보기 어려운 겸손입니다. 누구도 예상 못한 난처한 순간 손흥민의 반응은 달랐다. 그러나 진짜 흥미로운 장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손흥민이 마침내 악수를 나누려고 손을 내밀려던 찰나 옆에서 지나가던 부심 애슈턴이 아도 감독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손흥민을 보지 못했는지 아니면 알아보지 못했는지 결과적으로 그 사이에 끼어든 셈이었습니다. 정말 난처하고 심지어 다른 선수였다면 굴욕적으로 느껴졌을 상황이었습니다. 앙리는 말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대부분의 슈퍼스타라면 그 순간 얼굴이 굳거나 손을 단번에 거두거나 작은 불평이라도 흘렸을 겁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아무런 감정의 흔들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을 그 자리에 고정한 채 자연스러운 미소로 부심의 대화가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부심과 아도 감독이 악수를 마칠 때까지 묵묵히 기다린 뒤 마침내 자신의 차례가 왔을 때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앙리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겸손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는 선수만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순간에 자존심이 흔들리지 않을 만큼 강한 내면을 가진 사람이죠. 마지막 디테일, 손흥민이 입을 가린 진짜 이유. 다음 장면에서 시청자들이 본 행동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손흥민은 아도 감독과 대화를 나누면서 한 손으로 입을 가렸습니다. 경기 중 전략이 노출되지 않게 하려는 축구 선수들의 습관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경기는 이미 끝났고 숨길 전술도 없습니다. 앙리는 말했습니다. 이건 비밀이 아니라 예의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상대와 가까운 거리에서 이야기할 때 입을 가리는 행동은 상대에 대한 배려, 정중함, 그리고 말투나 표정이 실례가 되지 않도록 하는 섬세한 예절입니다. 그제야 앙리는 확신했다며 덧붙였습니다. 저 행동은 한국인의 문화였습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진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결론, 손흥민이 보여준 세계 최고 슈퍼스타의 겸손. 이 몇 초의 장면에서 티에리 앙리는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보여준 품격의 정수를 읽어냈습니다. 대화를 끊지 않고 기다린 겸손, 부심에게도 우선순위를 양보한 여유, 자신의 가치를 알기에 가능한 침착함, 대화 중 입을 가려 상대를 배려한 예절, 축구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품격으로 완성된 슈퍼스타 손흥민. 앙리는 마무리하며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인의 문화이자 손흥민이 세계에서 사랑받는 진짜 이유입니다. 예의입니다. 동양, 특히 한국에서는 어른이나 선생님에 대한 예의입니다. 아도 코치는 하노버 뉴스 시절 손흥민의 스승이었기에 스승과 제자 사이에는 오랜 인연이 있습니다. 웃거나 친밀하게 이야기할 때 입을 가리는 것은 예의와 존중의 궁극적인 표현입니다. 그는 카메라가 자신의 입술을 읽을까봐 입을 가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눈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순간을 존중했기에 입을 가렸습니다. 이것은 전술이 아닙니다. 품격입니다. 티리 아크리의 분석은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겉보기에 단순한 행동이 문화적 상징이자 인간의 존엄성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전문가와 축구계의 전설들이 반응했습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골키퍼이자 이에스피엔 해설가인 팀 하워드는 자신의 감상을 공유했습니다. 티에리 아킬레는 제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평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킬레의 설명을 듣고 나서 그 이면에 숨겨진 위대함을 진정으로 이해했습니다.
손흥민은 겸손과 존중의 교과서적인 본보기입니다. 그는 그들의 문화를 대표하는 완벽한 홍보대사입니다. 엠엘에스의 전설 랜던 도노반은 덧붙였습니다. 서구 슈퍼스타들 사이에서는 매우 드문 일입니다. 우리는 자의고가 존중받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손흥민이 한 일을 하려면 탄탄한 교육적 배경과 깊은 가치관이 필요합니다. 그는 연기가 아닙니다. 그는 진정한 남자입니다. 전 아스널 미드필더 패트릭 비인은 트위터에 저는 많은 슈퍼스타들과 함께 뛰고 상대해봤습니다. 그런 자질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손흥민은 그중 한 명입니다. 그는 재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모범적인 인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온 언론은 폭발했습니다. 전 세계 기자와 팬들은 손흥민의 정중한 발음과 겸손에 감탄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 티에리 아클리는 존경의 교훈입니다. 삽입과 삭제를 반복하더라도 슈퍼스타의 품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에스피엔 에프씨 아클리는 손흥민의 품위를 분석합니다. 그것은 한국 문화입니다. 최고의 칭찬입니다. 이것이 한국인의 품위입니다. 아클리는 손흥민의 개인적인 행동을 문화적 상징으로 격상시키는 강력한 판단으로 분석을 마무리합니다. 보셨나요? 프리미어 리그 최고의 슈퍼스타이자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수 중 한 명인 그는 기꺼이 기다리고 불쾌함의 흔적 없이 차례를 양보하며 스승 앞에 선 제자처럼 예의 바르게 행동합니다. 이것은 서양 슈퍼스타에게서는 결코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심오한 문화적 차이입니다. 손흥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인의 품위입니다. 존경, 인내, 감사를 중시하는 교육입니다. 손흥민의 위대함은 단순히 골과 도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세계 정상에 올랐을 때조차 그는 절하는 법을 결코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를 단순히 훌륭한 선수가 아닌 위대한 인간으로 만듭니다. 그는 완벽한 문화 홍보대사입니다. 티에리 앙리는 단순히 축구 장면 하나만 분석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존엄성과 문화적 가치에 대한 심오한 인본주의적 교훈을 이끌어냈습니다. 손흥민의 겉보기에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은 그가 경기장 위의 전설일 뿐만 아니라 겸손, 존중, 예의의 세계적인 롤모델이라는 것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것이 위대한 슈퍼스타의 진정한 유산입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오늘 오 분이라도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이 전달하는 영적 비타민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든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이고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힘내세요. 그리고 함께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엘에이에프씨가 최근 새로운 팟캐스트를 공개하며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열 개 팀의 현황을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오늘은 그 방송에서 핵심이 된 내용을 정리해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번역된 버전을 원하는 분들도 있고 단순히 상황 요약만 듣고 싶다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번엔 긴 방송에서 중요한 부분만 선별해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재구성했습니다. 방송은 출연진의 개인 근황으로 가볍게 시작됐습니다. 오랜 기간 경기가 없다 보니 그동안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 어려웠다는 이야기, 그리고 곧 다가올 경기들에서 좋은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는 소감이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개인적인 에피소드들이 언급됐지만 우리에게 핵심이 되는 부분은 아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방송이 제작된 시점이 대부분의 A매치가 아직 끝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출연진들은 각 팀 선수들의 컨디션과 복귀 상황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제가 현재 파악한 정보 기준으로는 손흥민 선수는 큰 부상 없이 무사히 엘에이로 출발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당초 최대한 빨리 미국으로 복귀하려고 했지만 오전에 개인 일정이 있어 계획보다 늦게 출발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큰 문제는 아니지만 경기 중 다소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경미한 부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경기 후 손흥민 역시 인터뷰에서 밝은 표정으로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경기 전 담석 문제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경기 중 충돌까지 겹쳐 몸이 더 무거웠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인터뷰는 스태프의 배려로 비교적 짧게 마무리되었으며 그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갖도록 독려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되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에게 조기 합류를 요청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포르투갈 무대에서 선수 감독으로 모두 성공을 거둔 사령탑에게 중요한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팀 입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요구였죠. 그러나 손, 손흥민은 이 제안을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승리도 중요하지만 한국 국가대표로서 한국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팬들은 이 사실을 듣고 더욱 큰 존경을 보냈습니다. 출연진은 이 장면을 언급하며 국가대표로서의 자세가 무엇인지 다시 일깨웠습니다. 만약 선배 선수가 책임감 없이 행동한다면 그 모습을 본 후배들이 잘못된 방향을 배우게 되고 국가대표라는 이름의 무게가 가벼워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일부 선수들이 개인 이익을 우선하며 팀과 팬들에게 실망을 안긴 사례도 언급하며 지금은 진짜 국가를 위해 무엇이 옳은지 돌아봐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출연진은 냉정한 현실을 함께 짚었습니다. 월드컵이 눈앞으로 다가온 지금 결국 필요한 것은 결과라는 것입니다. 축구는 잘한다고 항상 이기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잉글랜드가 알바니아를 상대로 후반 중반이 되어서야 겨우 골을 넣고 넣는 장면, 스페인이 홈에서 터키와 비긴 사례 등을 언급하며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결국은 결과가 모든 걸 증명한다 라고 정리했습니다. 손흥민 시대가 새로운 전성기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스쿼드가 반드시 성과를 만들어야 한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LAFC 분석 파트에서는 앞으로 맞붙게 될 밴쿠버전에 대비해 리버풀이 이미 백 퍼센트 준비를 마쳤다는 평가가 나왔고 엠엘에스가 이천이십칠 년부터 국제리그와 일정 연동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긍정적으로 다뤄졌습니다. 이 변화가 여러 리그 간 이동을 더 활발하게 만들고 선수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전망이 소개됐습니다. 궁극적으로 미국 엠엘에스의 부상은 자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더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이전처럼 국제 경기를 계속한다면 팀들은 상당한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밴쿠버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진행자들은 밴쿠버를 엠엘에스에서 가장 강력한 팀 중 하나이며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팀으로 평가했습니다. 특히 토마스 밀러의 합류는 놀라운데 밀러는 열 경기에서 아홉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며 이미 강력한 팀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행자는 밴쿠버는 예전에는 리버풀에 위축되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다른 팀이며 수비수 트리스탄 블랙먼과 골키퍼 다이키, 타카오 라이언 골드, 브라이언 화이트 같은 선수들로 자신감이 넘칩니다. 라고 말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이 심리적 우위에 대한 자신감을 보이는 근거는 분명했습니다. 원정팀은 이번 경기에서 밴쿠버가 리버풀보다 훨씬 더 큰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밴쿠버는 이번 시즌 홈에서 기록적인 성적을 거두었지만 지난 두 시즌 동안 리버풀의 플레이오프 탈락으로 여전히 낙인 찍혔습니다. 게다가 홈팀은 데니스 부앙가가 플레이오프에서 밴쿠버를 상대로 네 골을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다고 평가했습니다. 밴쿠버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플레이오프에서 항상 자신들을 좌절시켜온 부안까지 꺾으려는 리버풀의 본능을 강조했다. 또 다른 팟캐스트에서 부안은 국제 경기에서 돌아와 하루 더 쉬고 나서 결승골을 넣은 적이 있다고 말했다. 부안이 정말 여기 있다는 사실이 안심이 된다. 그래, 부안 너는 리그 우승도 했고 그랜드 파이널도 우승했지만 우리 소희는 리그 우승 경험이 없어. 그래 그래, 손이를 도와줘.
이어지는 토론은 플레이오프 형식에 대한 격렬한 비판으로 이어졌다. 진행자 데이브는 단판 승부 방식이 너무 가혹하며 home and away 방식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게스트 마리오는 단판 승부 방식이 정규 시즌의 가치를 높인다고 반박했다. 하지만 모두 일 라운드의 삼 전 이 선승제 방식에 강한 불만을 표했다. 특히 시애틀이 이 대 영으로 앞서다가 레드카드를 받고 미네소타에 패해 승부차기에서 탈락한 사례를 들며 승부차기 승리는 정규 경기 승리보다 낮은 점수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네소타는 승부차기 덕분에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며 이 방식이 불공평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결론은 이 모든 것이 애플 티비와 엠엘에스가 중계 경기 수를 늘리고 경기 재고를 확보하기 위한 상업적 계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소식은 토르미 효과로 인한 폭발적인 관중 수입니다. 진행자는 밴쿠버의 홈구장인 어빙 플레이스에서 오만 장이 넘는 티켓이 매진되었다고 보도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오만 장은 엠엘에스 플레이오프 역사상 최다 관중 기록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진행자 데이브는 경기장이 밴쿠버 팬뿐만 아니라 엘에프씨 서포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밴쿠버의 많은 한인 인구로 가득 차 있으며 모두 영웅인 손흥민을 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활기찬 분위기가 리버풀 스타 파워의 증거라고 확신했습니다. 네, 그는 또 다른 컨퍼런스 준우승팀 소식도 전했습니다. 에프씨 신시내티 대 인터 마이애미 경기는 메시와 에반더의 엠브이피급 대결이자 은퇴 전 마지막 트로피를 노리는 부스케츠와 알바에게는 동기부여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주최 측은 마이애미의 수비가 지난 시즌에 비해 크게 강화되어 메시의 공격을 뒷받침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에 대해 왜 그렇게 걱정하는 걸까요? 결승에서 실제로 맞붙을까요? 네. 하지만 만약 결승전에서 맞붙는다면 중립 경기장에서 경기를 치러야 하지 않을까요? 리틀 드래곤즈와 메시의 세계적인 맞대결이며 이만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수영장도 있습니다. 네, 이제 동부 컨퍼런스에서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뉴욕 에프씨의 스트라이커 알론소 마르티네스가 이변을 일으킬 선수로 거론되었습니다. 그는 타티 카스테로스처럼 재능 있는 형제 선수이며 골키퍼 능력으로 칭찬받고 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에서는 첫 시즌에 눈부신 활약을 펼친 샌디에이고와 강팀 미네소타의 맞대결을 예상하며 미네소타가 이변을 연출할 경우 엘에이에프씨의 홈 컨퍼런스 결승전 진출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영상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네.
이제 컨퍼런스 리그 결승에 진출하여 엠엘에스급 결승전에서 맞붙게 될 팀은 어느 팀인지 알 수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전 미국 국가대표 선수이자 현재 애플 티비 진행자인 덱스 맥카티는 밴쿠버가 리그 최고의 수비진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고 말했습니다. 밴쿠버는 손흥민과 부앙가를 상대합니다. 두 선수는 현재 리그 최고의 공격수이며 그들을 막아야 할 팀은 리그에서 두 번째로 좋은 수비진입니다. 밴쿠버가 직면한 문제는 손흥민과 부앙가가 서로 다른 포지션에서 움직이며 서로를 발견하고 연계 플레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손흥민과 부앙가는 밴쿠버 센터백보다 훨씬 빠르고 스피드 면에서도 상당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밴쿠버 입장에서는 이것이 바로 미스매치이며 리버풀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이번 경기는 정말 치열할 것입니다. 네, 적어도 토트넘 대 아스날 같은 경기는 아니니 승산은 오십일 퍼센트 정도겠죠. 네, 이제 사 일 남았습니다. 손흥민이 잘 회복해서 컨퍼런스 리그 결승 진출에 기여하기를 바랍니다.